전통 숙소 한옥 숙박 공유 세계 최초. 지난번 KOZAZA 하셨습니까? 대한민국 숙박 공유 플랫폼 코자자의 조산구 대표입니다. 에릭 슈미트가 한옥에서 머물고 그 얘기를 했거든요. 자기가 앞으로 집을 지으면 한옥 같은 집을 짓겠다. 왜냐하면 한옥에 있는데 마치 자기가 숲속에 있는 것처럼 바람과 햇빛이 흘렀다, 이런 얘기를 한 것처럼 한옥은 대단히 자연 친화적이면서 그리고 아름답고 그리고 과학이 엄청 배어 있습니다. 숙박 공유를 하는 입장에서 이 한옥의 이 가치를 세계 사람들과 같이 향유해야 된다는 생각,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한옥의 가치를 드높이고자 하는 어떤 그런 사명감으로 한옥스테이에 열중했습니다. 전국에 있는 모든 한옥들을 저희가 데이터베이스해서 숙박 공유로 담았습니다. 그래서 전 세계 누구든 전국에 있는 한옥을 보고 예약하고 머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했습니다. 외국인들이 한옥에서 사진 찍고 한옥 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실제로 잠을 자기에는 아직 좀 친숙하지 않아서 실적으로 예약은 잘 안 일어났던 것들이 좀 아쉬웠는데요. 한옥이 욕간 이상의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욕간 이상의 어떤 그 한국의 전통 관광 문화 상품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한옥스테이의 어떤 서비스 표준화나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코자자는 한옥뿐만 아니고 모든 타입의 숙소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글로벌 숙박 공유 플랫폼입니다. 그 숙박 공유가 공유경제의 대표적인 그 모델인데, 이 세계적인 변화인 이 공유경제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빨리 제도가 정비되고 국가 차원의 노력이 좀 있었으면 합니다. 누구나 한국 어디를 가나 우리 애기처럼 코자자 할 수 있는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. 감사했고요. 오늘 밤 코자자 하시기 바랍니다.